네, 반갑습니다. 장대양봉티비입니다. 자, 오늘도 장이 좋았습니다. 여러분들 이제 오늘도 어제는 음봉으로 무너졌지만은 우리의 장이 좋았고, 그렇죠? 오늘은 지수가 양봉으로 오르면서 장이 좋았습니다. 자, 하지만 조금, 그렇죠. 이제 지수, 이제 나스닥 지수 차트를 보면서, 이 선물 차트를 보면서 조금 염려스러운 게 있는데, 지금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렸죠. 이십일선과의 거리가 멀어지면 이십일선을 붙으러 온다고요. 그렇죠? 일단은 붙으러 왔어요. 이제 여기서부터가 문제죠, 여러분들. 이십일선을 돌파해서 오를 것인가, 아니면은 이 종목, 그렇죠. 이 나스닥 선물 차트의 목표가가 이십일선이었기 때문에 방금 이십일선을 갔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죠. 여기서부터 이십일선을 지지하고 밑으로 하락을 하게 될 것인가. 그럼 여기서부터가 문제인 겁니다. 그렇죠? 그럼 여기서부터의 문제는 뭐예요? 만약에 내려왔을 경우 여기서부터 지지를 한다면은 예, 지지하는 장, 지지 반등의 장을 맞이하게 되는 거고요. 여기서부터 이 전 하단, 그렇죠? 전 하단부를 돌파해서 내려가게 되면은 다시 한 번 더 큰 하락을 한 번 더 하게 되죠. 그러면 사실 우리한테 더 좋죠? 왜냐? 바닥이 빨리 나오니까요. 그렇죠? 예, 좋은 바닥이 빨리 나오니까요. 예, 그렇기 때문입니다. 자, 오늘 매매가 좋았고요. 자, 우리가 지금 교육하는 기간에 같이 이렇게 반복적이고, 예, 반복 숙달을 할 수 있는 그런 같은 종류의 매매를 일부러 좀 골라서 많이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뭐예요? 베트남 개발. 아, 그렇죠. 등락률 상위를 그냥 보면 되겠네요. 자, 이건 제가 뭐라고 했죠? 그렇죠. 음봉로스하고 양봉되면 매수하는 자리라고 했죠. 왜냐? 더 이상 얘가 앞에 참고할 매물대가 없으니까요. 그렇죠? 이 옛날에 데브캣 시스터즈랑 비슷하게 올라가는 겁니다. 흐르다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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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방에 올랐죠. 그렇죠? 비슷하죠, 여러분들? 자, 아무튼 예, 그래서 이 베트남 개발을 우리가 일단은 매매를 잘 했는데, 이것도 내일 당연하죠. 그렇죠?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면 버리고, 그렇죠? 양봉으로 오르면은 잡고, 그렇죠? 예, 그걸 반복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. 자, 다이나믹 디자인 점상을 갔습니다. 점상. 그렇죠? 예, 점상을 갔다. 그러면 내일 볼 수 있는 매물대가 어디예요, 여러분들? 여기가 일 차고요. 여기가 이 차. 그렇죠? 그리고 삼 차는 어디예요? 여기 갭매우기도 살짝 하나 있네요, 여러분들. 예, 여기를 삼 차로 두고 사 차, 오 차. 예, 그렇죠? 이거 매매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. 예, 저도 예, 축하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만원 밑에서의 round figure는 보통 예, 많이 가면은 구천팔백 원. 그렇죠? 예, 구천팔백 원 맞춰볼까요? 예, 한 이 정도 되겠네요. 구천팔백 원, 만원, 만이백 원, 만오백 원. 이 정도의 round figure를 보통 잡는 편입니다. 예, 정말 축하드리고요. 자, 스킨앤스킨. 제가 오늘같이 여러분들 장이 우상향을 하거나 옆으로 기거나 아래로 길 때는 어떤 현상이 장중에 발생된다고 했어요? 풀 슈팅을 한다고 했죠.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풀 슈팅으로 오른 종목이 이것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장이 어떨 때 이렇게 급락, 급등락이 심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아무튼 예, 그렇죠. 예, 스킨앤스킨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매물대는 여기가 되겠고요. 그렇죠. 그리고 여기가 되겠고 여기가 되겠고요. 뭐 더 올라간다면은 여긴데 여기나 여기까지. 그렇죠. 연상을 갈 수 있는 위치기도 하네요. 예, 정말 축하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중앙 디엔엠 이것도 여러분들 뭐예요? 풀슛을 했죠, 여러분들. 그렇죠? 기깔나게 풀슛 했죠. 기가 막히죠. 그렇죠? 이런 장에서는 이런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. 다만 이런 거를 매매할 때는 보통 앞에 있던 매물대 있죠. 이 매물대를 돌파하는 순간에 매수해서 로스 걸고 이렇게 목표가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까지 볼 수도 있겠지만은 현실적으로 이 종목을 딱 계속해서 보고 있지 않은 한 그건 힘들죠. 예, 사실 그건 좀 힘듭니다. 자, 그래서 우리가 이놈을 참고해서 예, 봐야 될 매물대는 이 정도가 아닌가 싶습니다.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갈만하네요. 왜냐하면 육십일 선이죠. 그렇죠? 예. 이디지씨도 마찬가지죠. 풀슛을 했죠, 여러분들. 그렇죠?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장에서 이런 걸 매매를 할 때는 처음에 여기를 딱 돌파하는 순간에 매매를 하거나 여기 그 다음 매물대를 돌파해서 더 올라갈 수 있을 때 그 다음 매물대에서 매수를 하고 로스를 걸고 더 가는지 본다. 그렇죠? 자, 아무튼 예, EDGC 정말 축하드립니다. 자, 많이 많이 가주세요. 그래야지 물리신 분들 탈출을 할 수 있겠죠. 그렇죠? 수익 내신 분들은 익절을 할 수 있겠고요. 여긴데 여기야. 어, 내일도 장이 좋으려나? 예, 모르겠네요, 여러분들. 개별 자리만 보면은 안 올라간 게 이제 올라가도 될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자, 코디엠도 마찬가지일 거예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예, 풀슛을 했죠. 아, 오늘 코디엠이 대장이었구나. 아, 네, 헛다리 짚었네. 자, 내일 볼 수 있는 매물대는 어디예요, 여러분들? 좌측에 있는 음봉의 반, 음봉의 머리, 꼬리의 반, 꼬리의 머리. 그렇죠? 뭐 더 가면 상한가 좀 가겠죠. 그렇죠? 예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무림페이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올랐죠. 그렇죠? 그러면 이런 것들을 매매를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, 여러분들? 그렇죠? 여기 오른 순간에 이십일선을 돌파할 때 매수해서 육십일선에 팔면 되죠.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사실 맞죠. 이런 자리가 굉장히 많습니다. 흥아해운도 마찬가지죠. 그럼 얘는 여기 돌파할 때 매수를 하거나, 그렇죠? 이십일선까지는 거리가 멀죠, 이런 거는. 그러면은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하거나 여기를 기준으로 매수를 해서 더 가는지 본다. 목적지는 어디라고요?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. 자, 미래아이엔지는 우리가 매매했습니다. 이걸 왜 매매했느냐? 자, 피플바이오가 제가 이 자리에서 그냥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딱 그렇죠? 왼쪽에 있는 상한가의 머리를 지지하고 그의 꼬리에 반까지만 먹으려고 했어요. 여기나 여기요. 그렇죠? 일 차 여기고 이 차 여기고 삼 차 여기인데 얘가 이 자리에서 올라가지고 제가 저 오늘 재미를 봤거든요. 그래서 미래엔지가 딱 똑같은 자리인 겁니다. 왜 똑같은 자리냐? 자, 여러분들 피플바이오랑 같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점상을 갖다가 갭에서 음봉으로 무너지고 지지하고 오르는 자리였죠. 그렇죠? 마찬가지였어요, 미래엔지가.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건데 굉장히 큰 상승을 잘 해줬습니다. 혹시나 이 종목이 내일 여기를 돌파해서 올라가게 될 경우 이놈은 이 사이가 목적지가 되거든요. 그 위를 넘어가는 거는 그거 내일 돼봐야 알겠네요. 그렇죠. 어디서 시작하는지를 봐야지 좀 견적이 나오겠죠. 피플바이오도 마찬가지죠. 피플바이오가 지금 여러분들 여기 매물대 위로 딱 여기에서 마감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를 만약에 내일 지지하고 오르면 여기를 돌파해서 이 다음 목표가 이렇게도 될 수 있어요, 여러분들. 이런 것들은 내일 좀 보셔야 됩니다. 왜냐? 충분히 상승을 했으니까 털기 상승을 할 때가 있죠, 여러분들. 그 털기 상승을 나올 때 우리가 먹을 수 있느냐 마느냐, 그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. 자, 이렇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니어스, 예, 아침부터 매매를 했죠. 그렇죠. 아침부터 매매를 했고요. 어, 그렇죠. 이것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분봉상으로 풀슈팅을 잘 해주었습니다. 굉장하죠, 여러분들? 예, 굉장합니다. 이런 거 굉장하고요. 예, 오늘 우리 이것도 매매를 잘했습니다. 이런 것들을 슈팅하는 순간에 매매를 하려면은 이놈이 가진 단기적인 매물대, 뭐 이십일선을 돌파할 때 매매하는 게 굉장히 좋겠죠. 왜냐하면은 이십일선과 여기 매물대가 예, 부합되고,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가 여기고, 그 위에는 여기가 되겠죠. 그렇죠? 어, 일단 상, 상까지 잘 찍고 왔어요. 자, 미코바이오도 최소 백이십일선까지 간다고 했죠. 왜냐? 육십일선을 지지하는 양봉에, 그렇죠? 오르면 뭐예요? 목적지가 백이십일선이니까. 근데 요거 다시 돌파할 때는 제가 못 봤습니다. 예. 이건 좀 아쉽게 됐어요. 자, 네오이뮨텍도 여러분들 풀슈팅이죠. 그렇죠? 예, 설명할 게 더 이상 없잖아요, 여러분들. 그렇죠? 예, 설명할 게 더, 더 이상 없어요. 그럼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를 하, 해서 여기까지 보거나, 여기를 돌파할 때 매수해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 여기까지 노려볼 수 있는 자리인데, 지금 우리바이오나 다른 종목들이 이런 비슷한 자리가 많죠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 보시길 바라겠고요. 자, 피코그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여기서부터 사실 매매를 했고, 구월달은 제가 오늘 여기서 말했죠. 이게 왜 그렇느냐. 자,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물대를 안 만들고 깔끔하게 내려왔죠. 그럼 백이십일선을 지지하기 시작했어요. 그러면은 이 백이십일선을 지지했을 때 이 종목이 가질 수 있는 그런 이점은 뭐예요? 목표가까지의 거리가 멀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이 종목을 매매했다. 자, 한전산업도 풀슈팅이죠, 여러분들. 그렇죠? 풀슈팅이죠. 자, 이런 걸 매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여기를 돌파할 때, 단기적인 매물대, 그 위에 있는 매물대를 딱 돌파할 때, 예, 매매해서 그 위에 있는 가장 강력한 매물대나 이십일선에 갖다 파는 방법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선을 기준으로 매수해서 여기까지 봤습니다. 그렇죠? 육십일선까지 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다가 고꾸러지길래 그냥 버렸더니, 예, 아주 예, 그대로 예, 고꾸라졌습니다. 자, 넥스턴바이오는 우리가 어떻게 매매했어요? 그렇죠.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음봉 로스, 양봉 매매. 여기를 돌파할 때 잡으신 분들은 이 돌파선을 기준으로 매수를 해서 로스를 걸고 더 가는지 본다. 이해하셨죠? 근데 만약에 오늘의 양봉이 여기까지의 매물을 받은 거라면은 그 위에 있는 매물대도 내일 봐야겠죠. 예, 그래서 이것도 가장 조금 내일 좀 눈여겨봐야 되는 종목이 아닌가. 목표가가 상한가예요. 예, 이런 거 내일 보셔야 될 듯 합니다. 그렇죠. 이것 말고도 알루미늄 관련주나 이제 로봇 관련주들도 우리가 많이 잡았습니다. 하지만은 오늘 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케이스들로 우리가 많이 매매를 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린 거고요. 자, 더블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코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블유아이는 제가 왜 음봉로스하고 양봉 매수해라는지 알아, 아세요, 여러분들? 왜냐하면 얘가 이게 신고가는 아니지만 지지선을 지지하는 양봉이 됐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아 이거 털기 상승해야지. 당연히 이 털기 상승은 다, 보통 달콤하죠. 그렇기 때문에 음봉로스하고 양봉 매수해서 일 차 목표가 밑에서 잡아서 큰 상승을 먹었다. 이 정도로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예, 별로 어려운 거 없고요. 자, 이스트아시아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요 전고점 돌파 매매를 해서 백이십일 선까지 갔고, 그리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스트아시아랑 같이 움직이는 게 씨케이에이치랑 로스웰이에요. 그래서 이 이스트아시아가 충분히 두 번 올랐으니까 그 다음에 오르는 게 보통 씨케이에이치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를 했던 겁니다. 여기서 양봉이 조금 할 때 잡아서 일 차 목표가까지 갔지만은 제가 뭐라고 했죠? 이 왼쪽에 있는 원의 크기, 원에 있는 이 상승의 크기만큼 올라갈 때 제가 팔으라고 했죠. 여러분들 어떻게 됐어요? 진짜 이 크기만큼 올랐죠. 그렇죠? 예, 이런 것도 알면은 꽤 괜찮은, 예, 쏠쏠한 그런 매매 팁 중에 하나입니다. 자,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즐거운 장이 연속되는 가운데 어, 일단은 첫 주가 그렇죠. 예, 내일 마지막 주봉 마감일이죠. 그래서 이 월초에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게 코스닥이 한 번씩 꺾는다고 했죠, 여러분들. 월초의 방향에서 한 번씩 꺾는다고 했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이 이십일선을 돌파할지 역지지할지에 대해서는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조금은 더 조심해서 예, 시장을 지켜보도록 합시다. 자, 아무튼 다들 오늘 하루도 예, 고생 많으셨고요. 예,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